자, 아무튼 오늘 뭐다? 오늘은 명일방주 뽑기 하고 갈 거예요. 그래서 오늘 뽑아야 될 캐릭터가 요 캐릭터거든요. 데겐블레요. 이 뿔 달린 누나가 그렇게 성능이 되게 좋대요. 뭐 물론 우리 류엘시스보단 안 이쁘지만 <laughs> 저 그리고 제가 방송에선 이 게임 따로 안 하는데 방송 안 할 동안 류엘시스 키워놨어요. 보이십니까? 지금도 키우고 있는 상태지만 키워놨어. 뭐 긴 말하지 않고 바로 가죠? 저번에도 그렇고 항상 뽑기운이 저 없어가지고 맨날 60뽑을 넘기는 편이어서 일단 뭐 첫 번째 10뽑은 뭐 그냥 웃으면서 넘어가는 거지. 여기에서 육성이 뜨진 않잖아. 아시죠? 설마 여기에서 육성이 뜰라고. 그래, 여기서 육성이 뜨진 않아. 초장에 배부르면 안 되지. 이제 여기서 딱 떠주면 돼. 20분 만에. <laughs> 20분 만에 딱 나와주면 된다. 수인이 없다고? 지금 수인이 중요한 게 아니야. 성능 좋은 우리 대겐 누나가 오는데 대겐 누나 이거 참어? 못 참아. 마음이 넓은 대겐 누나. 주황색으로 마음이 넓고 쇠빵맹이 두 개 갖다가 적들을 그냥 뭉개버리는. 간다. 야, 여기에서 나온다. 제발. 제발. 님들 이 소리 들려요? 이거 나왔다. 아! 진짜로 나왔네? <laughs> 20분 만에? 이게? 가자! <laughs> 얘가 다섯 번째. 다음인가? 제발 데겐블레어 누나!
レッドファイア騎士団所属、エンガ、
안 돼! <laughs> 아, 그래도 새로운 캐릭터니까 30뽑에서 나올 수 있어.
私。
파투스 안 나빠요? 파투스 안 나빠요. 새로운 캐릭터잖아. 항상 감사하라고. 가자, 제발. 소리 한 번만 들어보자. 아씨, 일단 그 느낌이 아니야. 제발. 아, 제발. 무지갯빛 주세요. 무지갯빛. 간다! 아이씨. 40뽑. 40뽑에서 나와도 충분히 중간은 가는 거야. 진짜. 간다. 제발. 저 미래가 불안정해요. 간다. 제발. 제발 주세요. 대게 누나 주세요. 이 사운드. 님들 이게 들릴지 모르겠는데 이 육성만의 사운드가 있어요. 살짝만 깠을 때. 가자! 아닌가? 아씨, 육성이 아니잖아. <gasps> 5성이 3마리나?
레또 레또 뽀뽀까 뽀뽀까? 까뿌까? <laughs> 이게 뭐지? 기도에 걸맞는 이마에다가 저것도 붙여. 부적 붙이고. 나와라 나와라 제발 나와라. 아, 나 힘들어. 미래가 너무 불확실하다고. 50뽑에 누나 영접하게 해주세요. 나와라요 나와라 제발 나와라 오늘의 나봐라요. 나 제사 지냈다. 제발. 아, 제발 60뽑 넘어가면은 나 진짜로 너무 힘들어져. 제발 제발. 오! 야, 이것도 소리 나요. 신성한 소리가 난다고. 아까랑 달라. 불 질러주세요. 와! 간다! 아씨, 맨 끝에 있어 이것도. 제발. 아, 비켜요 비켜. 비켜. 육성 납신다고. 길을 비켜라. 오끼드 왼쪽으로 빠져봐. 육성 납신다. 오른쪽으로 빠져. 각닥이 저 자벌레 빠져 옆으로. 저쪽으로 가세요. 옆으로 가. 옆으로 빠져. 쿠라 쿠라 저기 가서 야구나 해 야구. 옆으로 빠져. 비켜. 되게 불레요 누나가 온다고. 아, 쇼는 귀여워요.
Oh my.
아! 되게 제발.
デーゲンブレヒャー。私の仕事は護衛対象が変わった以外何も変わらないみたいね。
님들, 데겐블레허 누나의 장점이 뭔 줄 아세요? 타키 누나 같은 그 고혹적인 비음,
이브, 괜찮아? 여긴 위험해. 어서 내 손을 잡아.
이 목소리, 이 비음, 간드러진 비음. 데겐 누나 목소리 잠깐만 들려주세요. 이거 한국어 목소리는 어쩌지?
전에 산기슭에서 우연히 성녀님과 만났을 때 경전을 한 권 받았었어.
오. 근데 비음 없이 깔끔한 목소리다.
심심하면 경전을 한번 필사해보라고 하시더군.
한국어 목소리는. 근데 역시 일본어가 짱인 것 같아. 일본어 목소리 들어봐.
多少仕事を手伝うのは構わないけど、エンシオディスとの連絡窓口はご勘弁願いたいわ。
이 약간 타키 누나의 그 느낌을 담은 그 사운드.
昔カランドのふもとで巫女様とたまたま会った時に経典を押し付けられてね。お暇な時の手慰みに写経でもいかがです。おやすみなさい。誰にも邪魔はさせないわ。
<laughs> 오, 하나도 못 알아듣겠다고? 아니 근데 목소리가 너무 매력적이잖아. 그 약간 그 느낌 알아요? 그 무접점 키보드 또각또각또각 하는 소리인데 비음이 섞여 들어가서 약간 고혹적이면서도 그 연륜이 있는 그 목소리를 이렇게 살린 그 느낌. 타키 누나랑 비슷한 그 느낌. 그 느낌이야. <laughs> 그게 뭔데 이 씹덕아. <laughs> 목인 뭐야. 그게 참을 수 없는 비음이란 뜻이지.
悪 く ないわ。
이 뿔이 야하다고요?
きっとこれ以上ないくらいロマンティックなんでしょうね。
훈련소에 없어요. 이게 왜 이럼? 뭐지?
仕事を始めるまでちょっとおしゃべりしましょう。
버그인가? 아, 이거 레벨업 안 해가지고 없구나. 아.
스킬 7렙 훈련 따위 받지 않는다고? 아니야. 당장 훈련해. 어딜 도망갈라고. 수루뚜 간다. 수루뚜가 요 훈련시켜. 즉시 훈련. 참을 수 없고.
任務？それとも訓練？
얘 스킬을 보여줄게요. 데겐블레어가 얼마나 좋은지까지는 보여줘야지. 굉장합니다, 이 친구.
その様子、もう大まかな計画。
굉장히 엄청나.
頼みは何 だ？
야, 아직 나오지도 않았는데 뭘 굉장이야.
お前のこの世で釘付けにしてやる。
<laughs> 너네 이씨 녀석들.
本気で行くよ。
もうここは目を離してもいい。
자, 여기 있는 요 노란 놈이 데겐블레어예요?
どうすれば絶 望の匂いもカムフラージュ。
이따가 스킬 쓸 때 한번 보여줄게요. 얼마나 굉장한 앤지.
オリジニウム。
야, 좀 와봐.
まだ考えてるの？信念がその歩調をかき乱す。考えてる。信念がその歩調をかき乱 す。
아니, 무슨 데미지가 막 2800씩 들어가. 진짜 그냥 딱 저 3스킬이 요봐. 스킬 쿨 바로 돌았죠?
私の意見が欲しい。ここでは感 情に意味なんてない。
또 쓰면 돼요. 암튼 좋았다. 암튼 좋았고 이 게임 여기까지 하죠.